어제는 조금 힘들더라고. 어제는 좀 힘들더라. 어, 장은 좋았는데 내 개인적으로 봐서는 수익이 조금 안 좋았고, 그래서 기분이 좀 처지기 시작하더니 몸이 급속도로 텐션이 떨어지더라. 몸이 급속도로 텐션이 떨어지더라. 그래서 잤어. 어머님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꿈속에서 꿈을 꾸다가 깼어. 방금 전에 깼는데, 방금 전에 깼는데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해드려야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벌써 몇 달 전에 돌아가셨는데 내가 현실과 비현실을 혼돈, 혼돈하고, 혼동하고 있구나. 그런 무서운 생각이 딱 들더라. 그래서 어, 눈앞에 보이는 설거지감도 막 있고 집도 어, 어지럽혀지고 빨랫감도 쌓여있고 그러는데 다 제껴두고 우선 샤워를 했어.
내 말 한번 잘 들어봐. <clears throat> 집도 어질러져 있고 설거지 할 것도 쌓여 있고 음식은 썩어가고 있고 막 이래. 그럼 우린 보통 어떡한, 어떡하냐? 우선 눈에 보이는 것부터 치우기 시작하잖아. 그러면은 조금씩 어, 깨끗해지고 있구나 그러면서 마음이 안정을 느낄 수도 있지. 근데 나는 반대로 해. 좀 어지러져 있으면 어때? 빨랫감이 조금 쌓여 있으면 어때? 먹던 음식이 지저분하게 냄새 피우면서 썩어가고 있으면 어때? 내가 중요하지. 내가 정신을 차리면 방이 어지럽혀 있어도 빨랫감이 쌓여 있어도 음식물이 썩어가고 있어도 냄새가 진동을 해도 내가 정신을 차리고 있으면 상관이 없어. 나는 내 나이 또래에 어둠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한테 꼭 이 말을 해주고 싶어. 제일 중요한 건 나야. 그 다음이 내 주변이야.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해볼까? 자식도 부모도 와이프도 극단적으로는 중요하지 않아. 항상 문제가 되는 건 나야. 나였고 앞으로도 나일 것이고 지금은 나야. 음, 조금 더 극단적으로 얘기해볼까? 너희들은 너희들이 지갑이 두둑하고 통장에 돈이 많이 들어있으면 안심이 되지. 아마 모두 그럴 거야. 모두 그렇다고 생각을 하지.
근데 물론 거기에다가 이론을 달기가 쉽지는 않겠다. 돈이 있으면 대부분 행복해지니까 돈이 없어도 된다고 말할, 말할 수는 없겠다. 지금 내 자신 역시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주식이든 뭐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그게 문-, 그게 돈이라는 게, 어, 절대적인 영향을 주는 건 맞겠다. 그걸 부정할 수 없겠어. 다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마지막까지 몰렸을 때 너를 버려야 되느냐 돈을 버려야 된다 그러면 돈을 버려야 돼. 왜냐 그러면 나는 최종적으로 살아있어야 되니까. 거듭 말하지만 돈이 중요한 것은 어쩔 수가 없어. 돈이 있어야 자식도 붙어있고 마누라도 붙어있고 주변에 친구도 붙어있기 때문에 돈은 중요할 수밖에 없겠다. 하지만 모든 걸 다 잃었을 때 돈과 내 자신의 목숨 두 개만 딱 남았을 때 상대방이 더 무언가를 나한테 뺏으려고 한다면, 그래서 내어줘야 된, 될, 될 상황이라면 네 목숨을 내어주는 것은 하지마. 목숨처럼 중요한 돈인 건 맞지만 그래도 목숨과 맞바꿀 순 없어. 그냥 심플하게 돈을 내어줘야 돼. 설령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더라도 이 돈을 내가 다시 못 벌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도 아무튼 다 버리더라도 모든 주변 환경이 쓰레기처럼 다 변해 있어도 있잖아. 그걸 다 치울 생각하지 마. 해결할 생각하지 마. 중요한 건 너야. 정신이 흐트러질 때마다 샤워를 해. 값싼 옷을 입어도 괜찮아. 죽는 그 순간까지 너 자신만 챙겨. 그러면 그렇게 살다 보면 운이라는 게 어느 순간 따라 붙기 시작하거든. 모두에게 행운을, 행운, 행운을 안겨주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